상관이 없어, 상관. 뭐야?
이게 삼 달린가?
상대 안 해봤는데
아, 밀제라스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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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멜판인데?
뭔데?
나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운다.
그거,
아까 걔네 아니야?
전판?
정글이 달리구나.
아까 우르고 다운.
걔네 이겼나 우리가? 아, 이겼지? 제발 걔네여라. 제발 걔네여라.
아, 멜 제라스.
멜? 어, 설마 아, 미드 제라스야?
믿은 것 같은데?
아, 제라스가 그건 그건데? 멜 상대하기 좋은 챔프인데?
저,
됐어?
멜 카운터가 제라스라고?
야. 한창 막 멜, 멜 뭐 상대법 모를 때 다 제라스 하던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그래?
스킨이
뽀삐의 이 신박한 처음 보는 템트리 뭐냐? 그림자가 멀건 배자요?
저건 어디지?
오케이, 우리는 니미 니미 조합으로 가보자.
인정.
아, 이거 에반데.
스핀 스핀 스핀. 점. 점핑. 아, 점핑.
뭐야, 아, 표치다. 정신인데?
뒤돌아보지 마.
뺐다고?
거의
풀, 풀.
뭐야?
더 맞으셔야죠.
맞아, 병신아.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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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퍼스트 블러드.
호호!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지세요 이 새끼야. 니가 플스는 뭐 난 못 써? 씨발년? 어? 할 수 있나?
그만, 그만, 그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 미녀지 마.
실패란 없다.
때로.
아, 씨발 이게 평타가 안 나가? 나도 나올 것 같은데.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까부는 거 봐라. 이 새끼가, 씨. 앞으로 나오면 맞아야겠지, 이 새끼야.
언제든 준비돼 있어.
나이스. 어? 아, 씨발년.
어, 이 새끼야.
한 대 때리고.
필토버를 위해.
평타, 이 새끼야.
아, 까비. 밟아주면서, 아, 디모니 때리고 싶, 때리고 싶, 때리고 싶.
그림자가 밟아주면서.
안 돼요.
응, 나 아니야.
안 돼요.
예.
어, 캐틀 이 렙이에요.
아, 빵냐?
아, 씨발.
있나?
삼, 이, 일.
아, 나이스.
뒤져라.
나 만화 없긴?
뭐야, 씨발. 나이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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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뒤돌아보지 마.
나 배리어, 배리어.
제압되었습니다.
응, 속박.
아, 기모이. 아, 기모이. 나이스.
<laughs>
아니, 무슨, 무슨 안무빙이야, 저거?
십인정.
개 당황스러운데, 진짜.
응, 뭔 자식아, 뭐.
근데, 근데 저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그럼 이제 캐틀한테 개화내요. 뭐하냐고.
응, 너네 나오지 마, 미니언.
나이스. 좋은데?
좋댔다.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오오오오. 나는 가, 나는 가다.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무빙 까비. 전혀 모르고 닉네임이 너무하긴 하네.
이거, 이거, 이거 노플이에요?
아야.
맞아야지, 이 새끼야.
아야.
또 와봐라, 또 와봐라. 또 미니언 먹으러 와봐라. 쟤네 씨발 브라움이 브라움이 원딜이요.
이건 몰랐지.
까비 까비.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아, 캐틀은 지금 게임이 하기가 싫어요.
제라스 없어졌다.
나이스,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 못 가, 나 못 가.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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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새끼 봐라. 오, 나이스.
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예, motherfucker.
오.
더블 킬.
아, 지렸다. 시원하다.
육 층 갔을 것 같은데.
맞서 싸울 때다.
둘 중 하나죠, 둘 중 하나죠?
우리의 미래는
둘 중 하나예요.
어,
와드 좀 져줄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공 쏘고 갈 걸 그랬나?
어, 잠깐만.
이게, 리얼레?
아, 그게?
나이스.
아,
그리고?
아, 거기 있었구나. 아, 까먹다.
이, 이 쿨타임 기다린다.
제라스 근데,
힘이 솟구치는
저 뭐하니?
아, 왜?
셉들은 너한테 못 가는데?
맞아, 꼭 나 공쓰겠는데?
뭐네?
셉들은 너한테 못 가는데요?
적을 처치.
셉들은 너한테 못 가는데?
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존나 쓰노?
뭐야 이거. 무슨 라인전하고 있는 거 맞아?
브라움이? 아, 씨발.
니니니니니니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쳤다, 이거. 아. 이건 나나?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예전에 바텀이었구나.
오, 존나 센데, 뽀삐? 뭐야? 죽여버려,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인형까지, 인형까지. 불 뺐고.
아, 아, 야발이야.
학살 중입니다.
오, 예스.
음, 괜인가?
나이스. 뭐야?
나 이거 피가 없어가지고, 그럴걸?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야고.
와우. 와우.
전장의 지배자.
야고.
쓰는 나오겠는데, 이건?
뽀삐가 진짜 뭐지?
아, 왜 이렇게 많이.
일템이라 존나 세.
아, 저기야, 좀비야.
이럴 여기다.
왜 이렇게 근데 나는
그래, 그래, 그래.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빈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좀 아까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삐용! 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나이스. 나 존나 빨리 달리는 중, 존나 빨리 달리는 중. 맞아, 맞아, 맞아. 나이스. 아니, 저게?
어,
개 짜증나겠는데 쟤네?
나 살았다.
아,
바텀, 바텀, 바텀 갈게.
저게 안 되죠. 딸 수 있나?
아, 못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진짜. 개깝네, 저거. 아. 내 손인데, 이러면. 아.
아, 아니 그냥 아 하지 말 걸 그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발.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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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
오지 마.
아, 테른 있어.
죽으면, 죽으면 안 되는데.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나이스 나이스.
음, 탑은 갈 각이 안 나온다.
실수는 없다.
전령 리시 감사?
개시 완료.
여기 여기 나 줘, 나 줘, 나 줘.
안 가냐, 안 가냐, 이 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맞서 싸울 때다.
캐틀 캐틀.
아, 죽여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져 이년아.
죽여, 이 새끼야.
전장의 지배자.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더블 킬.
나이스.
아, 이게 몇 분이 안 돼?
나 미드 박을게 그냥.
후끈 달아오른다.
그건 존나 재미없을 듯.
우르르 한 번 보고 끝남.
그런 탑으로 뛰어드림. 제가 미니언이랑 미니언으로 잘한다면?
요릭이 제, 제이스 그 카운터라며?
저 나 혼자 해도 안 되긴 해.
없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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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안 하는 거 아니야? 까비?
평타. 아, 평타. 아, 싹.
잘 돌아오는 중.
나 가는 중이긴 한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가, 이 새끼야.
어디 가니?
오호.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처치했습니다.
어, 그렇게 열면은 무적이야? 이 새끼야?
음, 리시 받았죠?
아가.
너무 뻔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틀 이 새끼 개똥 거 봐라.
두려움을 버려. 태양을 향해 가자.
내가 직관 줄 알았겠지. 딸피니까 직관 줄 알겠지.
놀라지 마.
직관 줄 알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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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해.
전설의
오, 씨벌. 싸네? 레전드.
뒤돌아보지 마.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뭐야, 이거 잘 맞추는데?
적응인가?
뭐야. 아, 씨발, 뭐야.
전령.
변신?
난 막아볼까? 지금라도 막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아, 먹긴 하겠구나.
야, 니달리가 올 때까지 기다려.
진짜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야?
아, 오지마, 이 자식아.
배틀 볼 준비?
이 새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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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아?
예비.
제압되었습니다.
와, 지라스.
학살 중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아까비. 다 잡았는데?
뒤에서, 뒤에서! 한 대! 아, 아까.
적
아, 만화가 없네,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니달리 풀?
힘이 솟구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새끼 봐라? 한 번 더 밀면 진짜 혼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너, 너 진짜 죽었다.
뭐야?
에? 에? 에?
모두가 말하는
들렸나?
언제든 준비돼 있어.
내 말이 들렸나?
이거 뭐지? 실패해도 진짜 사던 많은데? 혹시 안 되고.
제라스는 왜 가정, 갑자기 집 가정부가 됐네?
저 뭐야? 아싸? 응, 저 문신이야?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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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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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독 먹어, 이 새끼야.
아싸, 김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씨 딱 먹어주면서. 무빙.
완료. 뒤돌아.
아, 가는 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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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오자마자 보내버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홀리.
존나 텔 탔는데 여기서 재미가 없노.
케이틀린, 케이틀린, 케이틀린.
크게.
홀리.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죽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도망쳐.
아, 나도 죽였네, 이거? 아, 그럼 좀 세팅 확실히 힘들긴 함. 다시
괴물 등장이. 준비됐어.
이걸?
아, 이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우, 쉣. 어우, 쉣. 어우, 쉣. 너무 쎄.
오, 아파. 뭐야, 이건?
이건 근데
어떻게 변신!
아, 씨발. 저 집 가는 거 안 보이나?
응, 보일걸?
이렇게.
가는 가는 중.
어, 띵, 자식들. 어, 야, 어떻게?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브라부터, 브라부터 천천히.
어, 나.
나이스. 이렇게 해서?
야, 이게 우르곳?
반사킬 레전드네.
난 끝까지 가버려, 저거.
근데 근데
어, 저거, 저거, 저거.
안사키 씨발 레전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거 하면 무적이래, 이 새끼야?
학살
이 자식아?
안 돼요. 못 도망가요.
아, 그럼 너 무적이야? 그럼 롤 왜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미드를 밀어버리는 미포션. 어우, 씨.
아, 아, 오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디노 위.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했노?
아니, 쟤 왜 십칠 렙이야?
아, 방한다 얘네. 아닌가? 아, 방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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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한다.
뭐지? 제라스 여기였어? 일로 왔네? 어, 이거 좋은데, 좋은데?
우리의 미래는 빛나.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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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날렸어? 싸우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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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대마웨!
아, 방금까지?
아,
그리고까지?
아,
이거 해볼래? 이거 할래?
나 뺀.
서렌,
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있거든?
서렌 쳐야겠지 이제.
있거든? 이겼어, 얘는. 아, 살려줘. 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죽여, 죽여. 나이스.
홀리 쉣.
야, 도란인데?
진짜 이렇게 알았어.
아, 이거 여긴가? 아하, 잠깐만.
이거 시까지 찐막 가능한가? 아, 네.
바로 치길래 티어인 줄 알았네.
어?
바로 치길래 티어인 줄 알았네.
<laughs>